부담스러운 어떤 질문이기도 한데, 아, 참 제가 리차드를 하게 됐을 때 주변에서 되게 많이 놀랐었어요. 네가? 약간 이런 느낌. 왜냐면 성향도 일단 사실 너무 많이 달랐고, 그래서 사실 배우가 어떤 역할을 맡아서 할 때 그 역할과 제가 가지고 있는 그 간극을 줄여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나만의 리차드를 어떻게 만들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. 근데 어, 일단 이거는 그 캐릭터 설명에 나와 있어요. 수려한 외모, 뭐 일단 인기가 많고, 네네.
예.
아, 이거는 캐릭터 설명에 나와 있는.
아니요. 정확합니다.
네네.
수려한 외모에 인기가 많고, 예.
네, 일단 어, 그래서 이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어느 정도는 조금 비슷한 부분이 있겠다. 근데 이제 사실 내면적인 게 더 중요하잖아요. 근데 저는 되게 유한 사람이라서 그 유함 속에서 어떻게 그 날이 서 있는 듯이 그런 뱀처럼 어떻게 네이슨과 작당을 도모할까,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고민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드세고 강한 리차드의 성향이 아니더라도 아, 황휘가 가지고 있는 어떤 유함에서 그런 모습들을 좀 발견해 주시면 또 재밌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
네. 그 계속 꾸준히 관심 갖고 볼 거고요. 그 방금 표현하셨던 유함 이거, 예.
네네.
날성 이거.
이게 유하지가 않네요, 그죠?
예. 아니, 아니 방금 예, 예, 유함, 날성, 예, 네.
약간 유함. 유함 날성. 네.
요거 시그니처로 하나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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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우분들 갖고 계시면, 예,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유함 날성.
예.
감사합니다.
예, 주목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상혁 배우님.
네, 어, 저도 어, 처음에 주변에서 이제 제가 또 이제 노래 부르는 스타일도 사실 좀 센 편이었어가지고 저도 어, 너가 네이슨이라고? 이런 말을 들었거든요. 그래서 근데 저는 수려한 외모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
아니야, 아니야. 수려해, 수려해.
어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저도 네이슨이 처음으로 딱 이렇게 됐을 때 어, 어떻게 이 저라는 사람, 박상혁이라는 사람에서 이제 어떤 특징들을 좀 살려서 이 네이슨이란 배역을 잘 소화해낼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고, 그리고 어떻게 하면 리차드를 더 사랑하고 또 어떻게 더 극중에서 더 표현할 수 있을까, 이런 부분들을 많이 고민했었고요. 그리고 아직도 찾아가는 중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 세 달 동안 찾아와 주셔서 이제 점점 이제 쌓여가는 저희의 모습들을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